송가인, 가족과 친구들 축복 속의 결혼, 행복 가득한 웨딩 현장. 가수 송가인이 가족과 친구들의 축복 속에 아름다운 결혼식을 올렸다. 그녀의 결혼식은 지난 이십사 일 오후 서울의 한 고급 호텔에서 비공개로 진행되었으며 송가인의 가까운 가족과 지인들이 참석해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눴다. 사랑과 축복이 가득한 결혼식. 결혼식 현장은 화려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로 꾸며졌다. 송가인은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고 등장해 눈부신 미모를 뽐냈으며 신랑 또한 깔끔한 턱시도를 착용해 멋진 모습을 선보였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고 주례사의 축복 속에 진지한 맹세를 나눴다. 가족과 친구들은 박수와 환호로 신랑 신부의 새 출발을 축하했다. 특히 송가인의 부모님은 딸의 결혼에 감격한 듯한 모습을 보이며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다. 화려한 참석. 송가인의 결혼식에는 연예계 동료와 업계 지인들도 대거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특히 그녀와 오랜 시간 우정을 나눈 동료 가수들이 축가를 맡아 특별한 무대를 선보였다. 한 참석자는 송가인의 결혼식은 그녀의 인품을 보여주듯 따뜻하고 진솔한 분위기였다고 소감을 전했다. 축가 무대에선 송가인의 대표곡을 재해석한 특별한 노래가 울려 퍼졌으며 신랑 신부는 서로를 바라보며 깊은 감동에 젖어있는 모습을 보였다. 비공개로 진행된 프라이빗 웨딩. 송가인의 결혼식은 철저히 비공개로 진행되었지만 일부 사진과 영상이 참석자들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되며 팬들의 큰 관심을 끌었다. 팬들은 송가인의 행복한 모습이 보기 좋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행복하시길 바란다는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결혼식 이후 열린 피로연에선 신랑 신부와 하객들이 자유롭게 소통하며 친목을 다지는 시간이 마련되었다. 송가인은 하객들에게 일일이 감사 인사를 전하며 행복한 미소를 잃지 않았다. 새로운 출발을 알리며 송가인은 결혼식을 마친 후 공식 입장을 통해 제 인생의 소중한 순간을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 앞으로도 좋은 활동으로 보답하겠다는 소감을 전했다. 그녀는 결혼 이후에도 가수로서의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며 팬들과의 소통 역시 꾸준히 이어가겠다고 밝혔다. 가족과 친구들의 축복 속에 새 출발을 알린 송가인. 그녀의 앞날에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길 팬들과 대중은 함께 응원하고 있다. 양지은, 아이돌 차트 십이월 삼 주차 위클리스타 일 위 등극. 팬들의 뜨거운 사랑. 가수 양지은이 아이돌 차트 십이월 삼 주차 위클리스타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다. 그녀는 뛰어난 실력과 진정성 있는 무대를 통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이번 투표에서 최다 득표를 기록했다. 십이월 삼 주차 위클리스타 투표 결과 아이돌 차트가 발표한 십이월 삼 주차 위클리스타 투표에서 양지은은 수많은 팬들의 지지 속에 일 위를 차지했다.
이번 투표는 국내외 팬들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되었으며 양지은은 독보적인 표차로 정상을 차지해 눈길을 끌었다. 아이돌 차트 관계자는 양지은의 진솔한 노래와 팬들과의 꾸준한 소통이 이번 결과에 크게 영향을 미쳤다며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이 그녀를 정상에 올려놓았다고 전했다. 팬들의 열렬한 응원. 양지은은 최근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해왔다. 음악 방송뿐만 아니라 콘서트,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며 다재다능한 매력을 선보였다. 팬들은 그녀의 진심 어린 무대와 따뜻한 성격에 큰 감동을 받았으며 이번 투표를 통해 그녀에게 지지를 보냈다. 특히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축하 메시지를 남기며 양지은의 일 위 소식을 자축했다. 한 팬은 양지은의 노래는 언제 들어도 감동적이다. 그녀의 일 위 소식이 정말 기쁘다고 전했다. 또 다른 팬은 팬들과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이 양지은의 가장 큰 매력이다라며 응원을 아끼지 않았다. 양지은의 소감과 앞으로의 활동. 양지은은 소속사를 통해 팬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큰 영광을 누리게 되어 정말 감사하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는 가장 큰 힘이다 라고 소감을 밝혔다. 그녀는 이어 앞으로도 진심을 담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고 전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한편 양지은은 새 앨범 준비와 연말 콘서트 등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새로운 음악과 무대를 기다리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양지은, 팬들의 사랑으로 빛나다. 이번 아이돌 차트 위클리 스타 일 위는 양지은의 음악적 성과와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확인할 수 있는 자리였다. 팬들의 뜨거운 사랑 속에서 그녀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모인다. 양지은은 이번 결과를 계기로 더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갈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 많은 이들의 관심과 기대가 쏠리고 있다.